안녕하세요. 넥시 TV 김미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USB Type-C, USB 3.0 카드리더기 NX-U3130CR입니다. USB Type-C, USB 3.0 카드 리더기는 SD 또는 micro SD 메모리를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 연결해서 메모리에 저장된 사진이나 동영상 등의 자료를 재생, 복사, 이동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블랙박스나 카메라 캠코더 등을 통해서 촬영된 영상 자료를 리더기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등으로 전달, 또 신속하게 전송할 수도 있고 재생할 수도 있습니다. 먼저 저희 넥시 USB Type-C, USB 3.0 카드 리더기 NX-U3130CR의 특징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상하 구분 없이 연결이 가능한 USB Type-C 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최신 출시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및 데스크탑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는 USB 3.0 속도를 지원하여 5Gbps 전송 속도를 지원하며 하위 버전인 USB 2.0, USB 1.1 장치 호환도 가능합니다. 세 번째로는 SD 또는 micro SD 메모리 슬롯을 내장하고 있으며 최대 2TB 용량까지 인식이 가능합니다. 네 번째로는 윈도우 애플 기기에서 자동 인식이 되어 별도 설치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한데요. 제품 구성은 제품 박스에 USB Type-C, USB 3.0 카드 리더기 제품 딱 하나 들어있습니다. 굉장히 심플하죠. 이 제품은 윈도우 애플 운영체제 노트북, 데스크탑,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연결 시 자동 인식됨으로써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단 메모리 포맷 상태에 따라 인식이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. 사용 기기에 따른 메모리 포맷 방식을 확인 후에 사용을 해 주셔야 합니다. 이번에는 스마트폰과 노트북에 직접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연결만 하셔도 자동으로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서도 자동 인식되어 메모리에 저장된 자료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넥시 USB Type-C, USB 3.0 카드 리더기 어떠셨나요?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 있는 자료를 편리하게 전송할 수 있는 카드 리더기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여러 가지로 많이 편리하시겠죠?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잘 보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